야고보 사도는 여기에 대해서 서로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치면서 오늘 본문에 와서 사실 우리에게 중요한 본질 한 가지를 일깨웁니다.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너나 나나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죄인이 아니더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즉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하기도 하고 행하기도 해라. 그러니까 너희가 누구인 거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심판받을 자다. 너희는 지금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다. 그러니 마치 지금 심판을 받을 자처럼, 심판을 앞두고 있는 사람처럼 조금 있으면 하나님 앞에 아주 무서운 심판을 받을 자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말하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치려고 하시는 게 뭘까요? 이 말을 하시는 우리가 표면적인 의미는 충분히 짐작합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말을 하는 이 저희 하나님의 의도는 뭘까요? 이것은 실제로 뭐처럼이라 그래서 실제로는 아닌데 마치 그거인 것처럼 여겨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본질상 심판을 받을 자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가리킨 것처럼 우리 모두는 율법을 어기고 죄를 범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율법을 어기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10절을 보세요. 뭐라고 가르칩니까? 10절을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우리 가운데 율법을 단 하나도 어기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실제로는 하나만 어기는 게 아니라 셀 수 없이 수도 없이 죄를 짓고 법을 어기고 살아갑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즉 율법 앞에서 똑같은 죄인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거죠? 너희들끼리 서로 내가 더 좋니 네가 더 좋니, 내가 더 나쁘니 네가 덜 나쁘니 뭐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가 내가 그래도 네보단 나아, 그것은 아니지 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 앞에서 우스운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뭐하다는 거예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를 들어서 간음한 자와 살인한 자를 빗대어서 설명하지요. 간음한 자가 살인한 자에게 나는 그래도 살인은 안 했어. 그러니까 이 간음한 사람이 말하는 게 뭐예요? 내가 그래도 너보다는 덜 나쁜 죄를 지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또 살인하는 살인하는 자대로 그래도 나는 적어도 바람을 피우지는 않았어 라고 말해요. 사실 하나님 보기에 다 나쁜 죄고 다 심판받을 거고 다 멸망받아 마땅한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제 파악을 못하고 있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고서 자기가 마치 상대보다 나은 것처럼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것처럼 착각하며 살고 있는 것을 일깨우는 거예요. 너는 나는 살인죄는 안 지었어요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너는 간음죄 지었잖아. 나는 간음죄는 안 지었어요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너는 살인죄 지었잖아. 똑같은 거야. 이거 짓는다고 벌 안 받고 저거 짓는다고 벌 덜 받을 것 같아? 하나님은 뭐라고 하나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다 처벌받아 마땅한 존재다. 다 죽어 마땅한 존재다. 이거를 일깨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존재인데, 그래야 마땅한데, 사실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요, 안 받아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지를 않게 되었습니다. 그죠? 우리는 원래는 심판받아 마땅한 자였고 죽어 마땅한 자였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진노에서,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익숙한 표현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물어봅시다. 우리가 심판을 받고 처벌을 받아야 될 마땅한 존재였는데 심판을 면하게 된 것은, 이 말은 아직까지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심판을 여전히 받게 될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요. 그러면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 우리는 왜 심판을 면하게 되었느냐? 그것은 우리가 그 사람들보다는 죄를 덜 지어서 그럴까요? 우리가 그 사람들에 비해서 죄가 가벼웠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형벌을 면하고 심판을 면하게 되었지만 너희가 다른 사람들보다 죄를 덜 지었거나 너희가 지은 죄가 다른 사람보다 가벼웠기 때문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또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하나님 앞에 더 복을 많이 받을 만한 어떤 행동을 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실 똑같은 죄를 지었고 똑같이 형벌받아 마땅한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심판에서 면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데 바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상대보다 가볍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죄를 모면할 만한 어떤 다른 사람에 비해서 공을 세웠기 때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출신 성분이 달라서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상 심판을 받을 사람이나 심판을 면한 너희나 본질상 다를 바가 없었다. 죄 지은 것은 똑같았다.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나쁜 놈이었다. 그런데 너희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에 지금 그 심판에서 모면하게 된 거다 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해라 라고 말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쉽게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고 은혜를 받은 자라면 은혜 받은 자답게, 긍휼을 받은 자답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은 자는 말할 때도 긍휼을 받은 자답게 말해야 되고 행동을 할 때도 긍휼을 받은 자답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게 나타나야 될 마땅한 반응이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공동체 가운데 어떤 사람은 보면 여전히 죄악을 행하고 또 구원받지 못한 것 같고 구원 밖에 있는 것 같고 또 보면 여러 가지 신앙생활이 형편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너는 왜 그렇게 살아? 너는 왜 그거밖에 안 돼? 너는 왜 말을 그렇게밖에 못해? 너는 왜 행동을 그렇게밖에 못해? 너는 왜 그렇게 말도 안 들어? 라고 정죄하고 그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것은 마치 뭐와 같은 거예요? 우리는 너무 잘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 칭찬받을 만하고 우리는 생전 죄를 안 짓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 이렇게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거는 뭐예요? 그것은 긍휼을 받은 자답게 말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긍휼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생활을 좀 잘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지 못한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부유하게 산다고 하나님 앞에 어떤 복을 좀 많이 받았다고 가난하게 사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좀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있다고 좀 못 배우고 모르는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네가 지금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고, 네가 그렇게 부유하게 살고 있고, 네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식이 풍성해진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지 네가 잘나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마치 자기는 남달리 잘났고 잘하고 항상 실수도 안 하고 죄도 안 짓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일깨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 이런 말이 되겠죠. 교회 안에 보면 가지각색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교회를 같이 오래도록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여전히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부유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또 이렇게 잘 풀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참 잘 안 풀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체험이나 경험이나 어떤 능력이나 이런 걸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런 것들이 경험이 안 되고 그런 걸 못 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 대해서 아주 박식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도 있어요. 이런 차이가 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사실 너도 똑같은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사람이 좀 못하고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잘 모르고 또 일이 잘 안 풀리고 또 그 사람이 실패하고 넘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말하잖아요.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경험이 참 많지요. 여러분들도 어떤 갑을 설명에 표현하기가 좀 그렇게 한데 신앙적으로 좀 잘 된다거나 어떤 일이 잘 풀려서 갑의 위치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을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부러워하거나 또 여러분을 이렇게 참 보면서 자기 자신을 비관하거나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낮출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고 그 긍휼을 베풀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말하냐면, 아, 그러니까 좀 잘해. 네가 그러니까 그런 거야. 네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니까 그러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옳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그렇게 잘났어?
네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 마치 이 모든 게 다 네 노력으로 네 능력으로 된 것처럼 말하네? 라고 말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야. 내가 너보다 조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도 사실 다 하나님 은혜 때문이지. 뭐 내가 잘나서 그렇겠어? 하나님 은혜 주시면 너는 나보다 더 훌륭해질 거야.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너는 나보다 더 잘 풀릴 거야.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나 그 사람이나 똑같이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아요. 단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이유로 누군가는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고, 누군가는 낮은 자리에 갈 때도 있고, 누군가는 또 우리보다 못하는 위치에 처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무시하거나 업신여겨도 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풀리고 잘 되는 것 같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신앙이 조금 나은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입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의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볼 때 나한테 감사하라고, 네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은혜를 입고 살아가고 있는지 깨달으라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 곁에 두신 줄 믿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보다 신앙생활 잘하고 여러분보다 잘 풀리고 여러분보다 똑똑하고 여러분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을의 위치에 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갑의 위치에만 있지도 않고요. 항상 을의 위치에만 있지도 않아요. 을의 위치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우리보다 정말 멋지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정말 잘 풀리고 항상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같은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한없는 자괴감과 자기 자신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할 그런 삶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은 내가 정말 믿음 생활 잘하기를 원하고 내가 신앙생활 더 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더 형통해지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저런 사람들처럼 내가 정말 믿음 생활도 잘하고 내가 저런 사람들처럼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 이렇게 영향력 있고 또 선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실 텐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자답게 살아내지를 못했구나라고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른 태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갑의 위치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갑의 위치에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을의 위치에서 남들에게 주는 피해보다 갑의 위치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는 피해가 훨씬 크기 때문에 그래요. 비교적 오늘 이 금요기도에 나온 여기 계신 분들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려고 애를 쓰고 실제로 많이 하나님 앞에 부단히 노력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실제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하나님 앞에서 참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가려는 모습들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빠지기 쉬운 오류가 뭐예요? 바로 이런 거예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왜곡된 시선. 마치 나의 나된 것이 나의 노력과 공로로 된 것인 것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을 낮게 보거나 무시하거나 업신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한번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를 다시 한번 되새깁시다. 참된 믿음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인 줄 믿습니다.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요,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더 깊이 깨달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더 많이 받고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